네, 오늘은 스마트 TV 리뷰 해볼 건데요. 더함 제품이고요. 50인치 4K 지원되는 모델입니다. 네, 구글 안드로이드 스마트 TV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윗면에 이 박스 개봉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처음에 잘 봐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앞뒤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여셔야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 옆면 보시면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들기 쉽게 이렇게 잡을 때 쓰는 건데 저희는 필요 없고요. 다 뜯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안 뜯어져요. 아무리 잡아 뜯어도 이게 잘 안 됩니다. 안에서 이렇게 잡고 있거든요. 고리로 만들어져 있어서. 네, 가위로 한번 해봤는데 가위도 잘 안 됩니다. 일단 박스를 개봉하겠습니다. 네, 옆으로 잘 들어서 올리시면 이렇게 열 수가 있거든요. 좀 힘이 필요합니다. 잘 뜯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개봉됐고요. 자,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하시고 이제 열어 보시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받침대죠, 스탠드. 그리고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잘 찾아보셔야 돼요. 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스티로폼을 이렇게 제거하시고 비닐을 뜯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스티로폼을 그냥 빼버리시면 안 되고 밑에 이렇게 받쳐줘야 돼요. 네, 반드시 이렇게 받쳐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이 스탠드 조립할 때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밑에 그냥 바닥에 놓고 조립을 하시게 되면은 스탠드를 꽂을 수가 없어요. 이제 보시면 압니다. 네, 이렇게 좌우 스탠드 나눠져 있고요. 저는 PH2 규격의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여기 보시면 지금 아까 스티로폼 밑에 받쳐놨죠?
그리고 이게 왼쪽 오른쪽이 헷갈려요. 그래서 보시면은 L, R 이렇게 표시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잘 보시고, 네, 여기 보이시죠? R, L, 여기도 써있죠? L. 요거 맞춰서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나사 들어있는 걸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뭐 조립은 너무 어이없이 간단한데요. 뭐 지지가 잘 되겠죠? 스탠드를 잘 세워주시고 TV 켜주시면요, 처음에 이렇게 초기에 부팅이 좀 속도가 느리거든요. 우리 컴퓨터 키면 기다리잖아요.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언어 설정을 이렇게 해주시고, 설정 부분은 뭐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구글 계정이 필요하죠. 리모컨으로 해서 입력하겠습니다. 네, 자신의 구글 계정을 리모컨으로 한 땀 한 땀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참여 아니요. 그리고 구글 어시스턴트를 사용하면은 꽤 편리합니다. 네, 처음에 설정할 게 좀 많은데요. 이거는 뭐 처음에만 하는 거니까 너무 지루해하지 마시고 한번 쭉쭉 읽어보시면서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AI 폰트라는 거는 이제 이 네이밍을 지정해 주면은 저희가 예를 들어 미러링 같은 거 휴대폰을 TV 화면으로 띄우고 싶다 할 때 요 이름으로 찾아서 띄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일단 적당한 이름으로 입력해 주고요.
네, 이 부분은 설명인데요. 한번 쭉쭉 읽어보시고요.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가정, 예, 크롬캐스트를 사용하고요. 네, 이 부분은 TV에 대한 부분인데 저는 지상파 요런 안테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꽂아주고 지상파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채널 검색은 일단 패스하고요. 오래 걸리니까요. 드디어 이제 메인 화면에 진입했는데요. 여기서 보면 뭐 넷플릭스 같은 경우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우리 이제 TV 아까 설정을 안 했기 때문에 자꾸 신호가 없다고 나오는데 한번 TV 채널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설정에 가셔서 채널 검색. 아까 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사용하던 안테나를 붙여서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아마 다들 케이블도 많이 사용하시겠죠? 네네. 저는 TV는 뭐 지상파 보고 다른 채널은 뭐 웨이브나 이런 걸로 통해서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 채널 검색하겠습니다. 네, 채널 검색 끝나면 이렇게 바로 검색된 채널이 목록이 나오고요. 뭐 이런 것들 메뉴 한번 보시고, 그리고 네, TV 채널 확인하기 위해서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이 자막을 켜시면 이렇게 자막도 표시되고요. 쭉쭉 돌려보겠습니다. 네, 이 화질 표현이 잘 안 되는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리모컨에서 OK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목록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방송 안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편성표라던가 뭐 시간대별로 뭐가 하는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정보를. 조금 UI가 굉장히 허접한데 어쨌든 정보는 잘 표시됩니다. 뭐 이전 버튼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뭐 소리 설정이라던가 여기서 세부적으로 뭐 변경이 가능하고요. 화면도 밝기, 명도 뭐 다양하게 사용자 입맛에 맞게 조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홈 버튼을 누르시면 아까 저희 메인 화면이죠. 이쪽으로 오게 되거든요. 자, 그리고 넷플릭스 한번 보겠습니다. 넷플릭스는 뭐 기존에 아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동작합니다. 끊김도 뭐 거의 없고요. 네, 쭉쭉 돌려보겠습니다. 네, 아주 잘 나오네요. 그리고 뭐 몇 개 더 보겠습니다. 이거 아주 재밌죠? 안 보신 분들은 추천합니다. 네, 쭉쭉 돌려보시고요. 저희 집이 인터넷이 그렇게 빠른 인터넷이 아닌데 그럼에도 이제 잘 원활하게 동작합니다. 넷플릭스 앱 같은 경우는 굉장히 최적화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디서 사용하든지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 다시 홈으로 가서 여기 보시면 앱들이 몇 개 있는데 이번에는 유튜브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뭐 이런 4K 영상이나 지금 테스트하는 거니까 이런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죠?
네, 전에 있던 TV가 굉장히 오래된 TV인데 이거랑 비교하면은 너무 신세계거든요, 지금. 그리고 50인치가 꽤 사이즈가 크네요. 제가 50인치는 처음인데 쭉쭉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메인으로 와서 이번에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유튜브 뮤직을 한번, 음악을 한번 들어볼까요? 그리고 다시 오셔서 네, 웨이브를 한번 보겠습니다. 웨이브는 VOD가 굉장히 많죠? 그러면은 런닝맨을 한번 볼까요? 네, 속도도 굉장히 빠르죠? 네, 그래서 쭉쭉쭉 돌려보면 네, delay 거의 없이 잘 동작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웨이브는 이게 저희가 단점이 실시간 방송이 지원이 안 된다고 해요. 제가 직접 문의를 해봤는데 공식적으로 인정한 TV에 대해서만 실시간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좀 어이가 없었는데 어쨌든 이 부분 참고되시고요. 그리고 구글 어시스턴트 아까 설정한 거, 뭐 날씨나 이런 부분 궁금할 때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TV 매니저라는 앱인데, 이거는 뭐 용량이나 뭐 메모리 그런 것들 관리도 해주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뭐 앱을 설치하고 제거하고 뭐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설치된 앱들이 나오고, 뭐 만약에 USB를 통해서 앱을 설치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앱이고요. 그리고 요 멀티 스크린 같은 경우는 우리 그 핸드폰을 이용해서 미러링을 할 때 이쪽을 통해서 하면 되거든요. 굉장히 쉽게 간단하게 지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구글 스토어에서 받은 게임입니다. 게임도 굉장히 많거든요. 스마트 TV 지원하는 게임이 많으니까 한번 살펴보고, 네, 재밌는 건 또 해봐야죠. 네, 나이를 12살로 입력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은 그냥 간단하게 방향키랑 OK 버튼만으로 할 수 있거든요. 심심할 때 하면 아주 재밌더라고요. 그 게임이 어딨냐면 이 구글 스토어 들어가시면 <clears throat> 네, 밑에 쭉쭉 내려가 볼게요. 그러면 여기 뭐 추천은 해도 뜨고요. 네, 굉장히 많죠? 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추천드리고 싶은 건데, 네, 레트로아크라는 그 에뮬레이터예요. 그러니까 통합 에뮬레이터 같은 건데, 예전에 뭐 고전 게임 있잖아요. 오락실 게임 그런 것들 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게임 박스가 되는 거죠, 스마트 TV가. 그래서 저런 제가 조이패드 가지고 있던 걸로 USB 그냥 꽂아봤어요. 그러니까 바로 연결돼서 저렇게 잘 작동하더라고요. 저 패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10년 전에 산 건데 잘 작동하는 거 보면은 요즘에 나오는 것들은 훨씬 좋겠죠? 블루투스도 당연히 지원되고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던전 앤 드래곤즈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레이 잘 되고요. 속도도 뭐 전혀 끊김없고. 네, 이 게임 뭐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지금 소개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나중에 기회를 통해서 뭐 질문 주시면 혹시 댓글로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요. 이 설정하고 뭐 하는 부분들이 뭐 물론 인터넷 찾아보셔도 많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게임도 잘 할 수 있고요. 굉장히 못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뭐 다른 게임을 한번 또 해볼게요. 네, 제가 이제 미리 받아놨던 따로 이제 구했던 게임들인데요. 여기서 이번에는 캐딜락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코어를 지정해 주시고요. 네, 이 게임 다들 아시죠? 2050 게임 배경이 2513년이네요. 와, 네, 아이고 잘 됩니다. 정말 시간 때우기 너무 좋죠. 동전도 무한이니까요. 뭐 필살기도 계속 쓰시고요. 그냥 아낌없이. 아, 네, 재밌어서 계속하게 되니까 이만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 이제 엄마가 등짝 스매싱을 할 수도 있겠죠. 몰래 하기 위해서 네, 이런 블루투스 기기들을 연동해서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 거 미리 연동돼 있던 거를 한번 해제를 하고 다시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네, 혹시나 제가 이 에어팟 같은 경우 두 개가 있는데요. 두 개를 연결해서 이제 영화 같은 거 감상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 두 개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문의를 또 해봤거든요. 참고하시고요.
네, 이렇게 페어링을 하고 네, 잘 연결됐고, 이 부분은 제가 키보드인데요. 뭐 블루투스 키보드 많이 쓰시잖아요. 네, 이런 거죠. 이런 것도 연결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뭐 몇 개까지 연결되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했는데 뭐 무리 없이 연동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인터넷도 잘 되고요. 근데 인터넷이 좀 브라우저가 문제인지 조금 느리더라고요, 다른 앱에 비해서. 인터넷은 조금 제가 아쉬웠습니다, 쓰면서. 이거는 조금 뭐 다른 브라우저를 쓰던가 조금 개선이 필요할 것 같아요. 물론 저희 인터넷이 느려서 그런 것도 맞고요. 그리고 어떤 걸 해볼까요? 다른 것도 보시면은 네, 이런 것도 됩니다. 스팀 게임 많이 하시잖아요. 스팀 쓰시면 PC 연동을 통해서 스팀 링크를 통해서 여기서 이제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다양한 기능과 네, 앱들 몇 개 둘러봤고요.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뭐 스마트 TV에 대해서 기대치가 얼마나 높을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보통의 유저거든요. 그러니까 뭐 특별한 기능을 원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느린 것도 싫고, 저 같은 경우 가성비 유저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성향의 유저분들은 뭐 스마트TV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셔야 될 게 핸드폰에서 쓰시던 앱들을 스마트TV에서 다 쓸 수 없어요. 왜냐하면 스마트TV용으로 지원하는 앱들만 쓸 수 있거든요. 뭐 물론 그 APK를 추출해서 뭐 따로 이렇게 설치하고 뭐 그렇다면 뭐 사용을 할 수 있는 앱들도 있겠지만 공식적인 부분은 아니고요.